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스쳐를 이용한 원격 제어 로봇 팀입니다. 저는 제어를 맡은 강준기,
소프트웨어 설계를 맡은 김상현,
기구 설계를 맡은 김민효입니다.
담당 교수님은 김동환 교수님이십니다. 저희 작품은 사람의 팔을 모방해서 원거리에서 작업을 대신해주는 로봇입니다. 사용자는 자신이 제어하고 싶은 팔에 상박과 하박에 각각 IMU 센서를 부착하고 각각의 IMU 센서는 3차원 공간에서 사용자의 팔이 취하고 있는 자세에 대한 데이터 각도값을 3개씩 내보내게 됩니다. 또한 하박에는 근전도 센서인 EMG 센서가 달려있어 EMG 센서로는 사용자의 현재 손 모양을 트래킹하여 특정한 손 모양을 취했을 때 물체를 잡고 물체를 내려놓는 동작 명령을 합니다. 사용자는 이러한 모든 제어를 PC 화면을 통해 로봇 팔의 끝에 달린 카메라 화면을 보면서 원거리에서 조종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기존의 로봇 팔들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 사용자의 팔을 그대로 모방하지만 사용자의 관절 구조와는 다른 유연한 메커니즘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모터를 돌려 와이어를 당기는 형식으로 모든 팔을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저희 작품은 사람이 갈 수 없는 재해 환경 같은 곳에서 정비 로봇으로 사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지금까지 제스쳐를 이용한 원격 제어 로봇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